오늘 말씀은 우리 사도행전 십오 장 십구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가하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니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가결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지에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시킨 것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혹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 아니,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일치 가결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저희도 이 일을 말로 전하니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가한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저희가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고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유하며 다수한 사-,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아멘. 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사도행전은 한 사건 한 사건을 굉장히 긴 분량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그러면은 이제 대부분의 사건이, 물론 오늘 읽지 않은 부분들도 있어요. 오늘 읽지 않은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이제 떠나게 되는 그 시작을 이야기하는 것, 어, 거기서부터인데, 어, 대부분의, 어, 그 십오 장의 구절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루살렘 공의회에 대한, 어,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 공의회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어, 그 당시에 어, 음, 크리스찬 리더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모인 거죠. 열, 열두 사도가 어, 이제 새롭게 맛디아와 함께 어, 선출된 그 사도, 열두 사도가 예루살렘에 있었을 것이고, 예, 물론 뭐 순교했던 야고보는 없겠지만, 그 다음에 어, 이제 뭐 이방인 교회를 어, 세웠던 바나바와 바울, 또 그곳에서 온 어, 리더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잘, 굉장히 중요한 어, 그 이슈가 무엇이었죠? 바로 이방인들에게 어, 그 할례에 대해서, 율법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 것이냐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어, 할례를 행해야 된다, 또 율법을 지켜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음, 이방인들, 이방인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 어, 유대인들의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어, 이제 이야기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뭐 어제 말씀과 같이 어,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졌던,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임하셨던, 역사하셨던 어, 그런 모든 것들에 대한 증언을 하고, 그것은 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이름이, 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 이름이 이방인들에게도 전해지게 하려고 하는, 이방인들도 그 이름을 부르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언들과 그 다음에 선지자들의 글과 다윗의 글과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어, 밝혀낸 것이죠. 그렇게 마지막으로 이야기한 사람이 누구였죠? 바로 야고보였죠. 야고보. 그러니까 야고보의 말씀이 오늘도 계속 어, 이어지는 거죠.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바로 야고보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가 누구였다고요? 야고보. 우리는 항상 베드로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천주교에서도 베드로를 제일 대 뭐 교황으로 이렇게 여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베드로 베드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리더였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죠. 그래서 어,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로 받는 것이다. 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어, 은혜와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더 이상의 율법적인 행위를 요구하지 않는다. 다만 이것을 얘기했죠. 우상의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 요거, 요거, 요것만 지키면 된다. 왜냐하면 어, 이것까지 어기게 되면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그동안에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이 그 글을 읽음이니라. 그러니까 어, 그때만 해도 어, 어떤 면으로 보면 유대교와 기독교의 어떤 완벽한 분리가 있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항상 크리스찬들도 어, 유대교의 그 회당을 가지고 음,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뭐 구분이 없었겠죠. 구분이 없었을지도 몰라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 충돌을 어, 하고 싶진 않았던 거죠. 그리고 이방인들도 어, 이것은 어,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이건 지킬 수 있는 거니까 우상의 더러운 것, 이거는 뭐 일단 그러면은 어, 예수님을 섬기는 것하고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하고는 완전히 뭐 멀어지는 거니까. 그 다음에 뭐 음행하고 이런 것들은 어, 우상, 더러운 귀신들의 그런 어떤 특징들이니까 이런 것들을 다 멀리해야 된다. 목매어 죽인 것, 뭐 이런 것, 피, 이런 것들은 다 멀리하는 것이 어, 좋다라고 이렇게 접근하기에 어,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멀리하고, 그 다음에 어, 할례에 대해서, 그 다음에 율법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어, 그것에 대해서는 터치하지 않는다. 네, 강요하지 않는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해둡니다. 그리고서 어, 또 어떻게 하죠? 어, 이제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유다와 실라를 어, 파송하죠. 편지를 써서 어, 유다와 실라를 통해서 보냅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은 어, 그 어떤 그 이제 그 안디옥 교회가 있잖아요. 이방 교회가 있었는데 어, 이방 교회에 어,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어떤 이런 이런 방침, 그다음에 지침, 그동안 미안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우리 우리 중에 허락받지 않고 어, 간 사람들이 너희를 힘들게 했구나, 미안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편지를 어, 보낸 거죠. 그래서 그 편지를 어, 들고 가고, 또 보니까 어, 이제 유다와 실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유다와 실라가 인도자라고 말씀하고 있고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곳에서도 또 말씀을 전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뭐 어떤 어, 뭐 어떤 그 뭐라고 그럴까요? 조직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지만 어, 인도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이 사람들을 선지자라고도 얘기하고, 또 일곱 명의 사역자들을 세우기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열두 사도도 있었고, 뭐 그런 것들로 봐서 여러 가지 하여간 뭐 조직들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뭐 이렇게 조직을 위한 조직이 아니라 어, 정말 어떤 복음 사역을 위해서 어, 이렇게 일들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어, 이 그 바울과, 그러니까 유다와 실라를 택할 때 보니까 사람을 택하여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 아니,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 이방인을 위한 사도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어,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방인을 위한 사도라고 하는 말은 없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우리의 사랑하는 사, 어, 바울과 바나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 이 사도행전의 모습을, 사도행전의 이 사건들을 보면서 어, 우리가 예수 이름의 관점으로 이 모든 사건들을 바라보았을 때 그 모든 표현들, 그 다음에 모든 의도와 뜻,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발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예루살렘 공의회를 통해서 이방 교회를 향한, 이방인들을 향한 선교, 이방인들에게 예수 이름을 증거하고 전하는 것이 공식화되고 그 다음에 그로 말미암아 더 이제 확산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지금도 우리가 회의하자 그러면 이제 회의하면 굉장히 회의적이죠. 예, 회의적이 되지만 그때 당시에 모여서 이야기한 것은 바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받아서 성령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이룰까라고 하는 것을 바로 드러내는 것이요. 그래서 보면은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들 외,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않기로 어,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인간들이 모여서, 사람들이 모여서 결정한 것 같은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성령과 우리는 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 이렇게 모여서 이야기한 모든 것들이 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그대로 우리가 따르기 위한 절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굉장히 그, 어, 민주적이다라고 얘기해서 뭐 교회에서 모여서도 회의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항상 회의가 회의적이 될 수 있는 것은 예, 어, 사람만 있고 성령님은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어, 이 모든 것들이 성령님의 어, 뜻을 어떻게 이루어갈까라고 하는 것, 예, 어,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 오늘 어, 이 회의를 통해서 우리에게까지 예수 이름이 전파되게 된 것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너무나 기쁜 일이고 또 이것은, 어, 이 모든 결정은 지금도 유효하고 지금도 우리에게 있어서 어, 어떤 복음을 전하는 제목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우리도 어, 그 일에 힘쓰고 애써야 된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예루살렘 공의회가 예, 어렵게 얘기했죠. 예루살렘 공의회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래서 결국은 사도 바울의, 음, 사도 바울과 이 그 공동체의 전도 여행이 일 차 여행은 아주 좁은 범위, 이 차 여행은 더 넓은 범위 이렇게 어, 가게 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 더 복음이 이렇게 확산되는 거죠. 넓은 지역으로 가고 많은 사람에게로 확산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우리에게 있어서도 어, 함께 예, 우리 복음을 위해서 어, 이제 예수 이름을 위해서 움직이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서 이방인들에게도 이제 예수 이름의 복음이, 예수 이름을 부르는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신 그 사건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으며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인 것을 우리 깨닫게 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성령님의 하시는 이 모든 일들에 쓰임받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감사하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에게도 예수 이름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님의 도구, 도구로 우리 온전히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을 증거하는 도구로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